YoonCharmi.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짬이입니다. 여러분도 요즘 쿠팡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죠? 저는 원래도 극한의 집순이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코시국 이후에 또 마트에 장을 보러 간다거나 뭐 외출을 거의 안 하게 되다 보니까 그때부터였어요. 제가 쿠팡에 팡매들게 된 건. <laughs> 심지어 급하게 필요할 때 당일에도 갖다 주시고 새벽에도 갖다 주시고 불철주야로 노력해주시는 쿠팡의 모든 분들 덕분에 제가 직접 나가서 사오는 것보다 쿠팡이 빠르더라고요. <laughs> 쿠팡맨님들을 비롯한 모든 쿠팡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쿠팡에서 제일 잘 팔리는 화장품으로만 풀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두두. 참고로 시작하기에 앞서 제품 선정 기준은 2021년 12월 8일 0시 20분경 쿠팡에서 각 카테고리별 판매량 순으로 나열을 했을 때 가장 위에 올라와 있는 제품들로 구매를 하였고요. 이 순위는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저의 개인적인 사심은 전혀 담겨있지 않다는 점 미리 밝혀드리면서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재미로만 봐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과연 쿠팡에서 제일 잘 팔리는 화장품들 어떤 제품들인지, 잘 팔리는 만큼 정말 괜찮은지, 잘 팔리는 데는 이유가 있는지 하나하나 메이크업을 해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쿠팡에서 제일 잘 팔리는 제품들로만 풀 메이크업 시작하기에 앞서 한 가지 더! 여러분, 3CE에서 우리 자식분들을 위해 준비해주신 통 큰 이벤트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채널 고정하시고 영상 끝까지 재미있게 봐주세요. 쿠팡팡 파라파라 팡팡팡 쿠팡팡 파라파라 팡팡팡. 우와. 자, 그럼 먼저 파운데이션 카테고리에서 제일 잘 팔리는 제품은 두두 에뛰드 더블 래스팅 파운데이션 뉴트럴 베이지 21N1입니다. 원래 22,000원인 제품을 10,630원에 구매하였습니다. 저는 이번에 전체적으로 제일 잘 팔리는 제품을 보고 싶어가지고 따로 로켓 표시를 하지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51% 할인에 로켓 배송까지 벌써 잘 팔리는 이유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파운데이션이랑 쿠션이 카테고리가 나뉘어져 있었거든요. 그래서 짜잔! 쿠션 카테고리에서 제일 잘 팔리는 화장품은 헤라 블랙 쿠션 21N1 바닐라 컬러였습니다. 이 제품은 원래 40,000원인데 저는 34,000원에 구매를 하였네요. 오! 그럼 이왕 이렇게 된 거 얼굴에 반씩 나눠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보면은 판매량 순으로 지금 나열을 했잖아요. 21호가 확실히 많은 것 같아.
자, 둘 다 똑같이 21N1이잖아요. 이거 컬러도 한번 비교해보도록 해요. 약간 코랄 살구빛이 싹 도는 게 둘이 컬러 되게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오른쪽에 에뛰드. 아우, 척척. 뭐 두 제품 다 워낙 유명한 제품이라서 여러분도 굉장히 많이 써보셨을 것 같아요. 그죠? 내가 너무 좋아하는 도자기 커버 느낌. 컬러도 되게 딱 예쁜 것 같아. 너무 누르렁하지도 않고 뿌르렁하지도 않고 딱 그냥 화사해 보이는 컬러? Oh my god. 이 블랙헤드랑 딸기코 모공 엄청 예쁘게 커버되지 않았어요? 그죠? 근데 콧등에 각질은 조금 보일랑 말랑해. 어머! 바둑판이야. <laughs> 아, 그럼 쿠션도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촉촉하다. 어우, 이 퍼프가 되게 힘이 있는 느낌이네요. 와, 지금 아까 한 번 찍은 걸로 얼굴 전체 다 바르고 있는 거예요. 아이고, 퍼프 자국이 많이 난다, 많이 나. 난 발라놓고 보니까 이쪽이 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기는 해요. 뭐 각질 부각도 없고 끼임도 없어요. 그리고 커버도 너무 자연스럽게 잘해줬고 바르고 있는 것만으로도 제니님과 같은 거를 쓰고 있다는 그 만족감. 그것도 무시 못하잖아요, 여러분. 어? 자, 그러면 잠깐 짬을 내서 얼마나 찍히는지 누가 더 많이 묻어나는지 뭐 그런 걸 보겠다 이거죠. 쉣! 묻어나기는 헤라 쿠션이 좀 더 많이 묻어난 것 같은 느낌인데 본의 아니게 반반 비교 스멜이 조금 나는 것 같기는 한데요. 이렇게 발라보니까 뭐 잘 팔리는 이유를 알 것 같기도 합니다. 일단 파데 카테고리에서 제일 잘 팔리는 파데였던 에뛰드 파데는 저는 10,000원대에 샀잖아요. 거기다 바로 다음날 왔지? 그리고 처음 발랐을 때 커버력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약간 주름에 끼거나 좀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기는 한데 일단 처음 발랐을 때 그 피부 표현, 커버력 이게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쿠션에서 1위를 한 헤라 블랙 쿠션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말모말모야. 뜨지 않고 균일하게 예쁘게 발리는 데다가 커버력도 좋고 그리고 밀착력도 좋아서 주름 사이사이에 끼는 게 상대적으로 좀 덜하다라는 느낌을 좀 받았어요. 그리고 다음날 바로 갖다 주는데 그게 진짜 무시 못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죠? 눈썹 카테고리에서 제일 잘 팔리는 제품입니다. 이니스프리 납작 아이브로우 펜슬 5번 깊은 밤 에스프레소 브라운. 원래 3,500원인데 저는 2,340원에 구매했다고 합니다. 2,000원대 아이브로우 펜슬. <laughs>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2,000원대에 구매했지만 이렇게 스크류 브러쉬도 있고요. 호호호. 이런 컬러입니다. 아, 좋아 좋아. 눈썹 앞쪽은 조금 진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거는 조금 신경을 써줘야겠습니다. 2,000원대에 이 퀄리티 흉내낼 수 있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네요. 피부에 닿는 족족 선이 생기는 느낌인데 이게 아무래도 색이 좀 짙다 보니까 짱구 눈썹처럼 보이지 않게 좀 손에 힘을 빼고 발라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멍청한 <laughs> 표정으로. <laughs> 예! 확실히 이 펜슬은 가성비가 지렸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얘가 좀 피부에 닿았을 때 발색이 잘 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언더 확장할 때 있잖아요. 그때도 개인적으로 많이 쓰거든요. 눈썹에도 그리고 언더 확장에도 쓰고 정말 가성비 끝판인 아이브로우 펜슬이다. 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것도 제일 잘 팔리는 데는 이유가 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일 좋아하는 카테고리예요. 두둥! 에뛰드 플레이 컬러 아이즈 뮬리 로맨스. 원래 제품 가격이 21,000원이라고 하는데 12,900원에 구매를 하였습니다. 38% 괜찮네. 요. 그리고 아이섀도우를 바르기 위해서 브러쉬 카테고리도 좀 뒤져봤거든요. 브러쉬 카테고리에서 제일 잘 팔리는 제품은 토니모리 메이크업 브러쉬 세트. 여러분, 저 이거 7,000원에 샀다고요. 잘 샀죠? 와우, 컴팩트. 모양별로 용도별로 야무지게 들어있네요. 나는 이 컬러가 제일 예쁜 것 같아, 이거. 역시 에뛰드. 발림, 발색, 가격 뭐 하나 나무랄 게 없네. 어우, 브러쉬도 부드럽네요. 좋아요, 좋아요. 이 컬러를 사용해서 이 컬러로 정말 가을 하늘 아래 핑크 뮬리밭이 생각나는 그런 컬러감. 요 핑크빛이 더 도는 반짝이로. 하, 예쁘다. 예쁘네요. 언더에는 제일 하얀 반짝이를 발라볼게요. 아, 좋아요, 좋아요. 투명한 반짝이. 아니, 손가락으로 바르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손가락이 여러분 보시다시피 눈알을 찌를 수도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브러쉬로 살살살살 얹어주는 거예요. 요 제일 어두운 색 컬러로 뻔뻔뻔. 아, 좋아, 좋아. 나는 모든 팔레트의 완성은 이 찐 밤 색깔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야 아이라인 밑그림을 그릴 수가 있으니까. 역시 에뛰드는 데일리에서 뭐가 필요한지를 아는 느낌이야. 핑크랑 약간 오렌지빛 브라운이랑 섞어 발라도 그렇게까지 괴리감이 들지 않네요. 오, 괜찮다. 됐나 이 정도면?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는 바르면 바를수록 마음에 듭니다. 그냥 아무나 같이 발라도 자기들끼리 색 조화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확실히 에뛰드는 데일리에서 뭐가 필요한지 정확히 알고 있어. 내가 좋아하는 모든 요소들이 다 들어있어요. 매트 중에 좀 은은하게 음영으로 깔고 가는 바탕색부터 포인트를 딱 줄 수 있는 진한 컬러, 아이라인 밑그림을 그릴 수 있을 만큼 짙은 컬러, 그게 은근히 없는 팔레트들도 있거든요. 그리고 반짝이들도 촌스럽다든지 밑색이 짙다든지 텁텁하다든지 이런 느낌이 전혀 없이 바세린광으로 사라라락 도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제일 잘 팔린 이유를 알 것도 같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아이라이너 카테고리에서 제일 잘 팔리는 제품은 무엇이었을까요? 머지 더 퍼스트 펜 아이라이너 브라우니! 이 두 개 세트가 제일 위에 올라와 있었고 하나만 있는 게 두 번째에 있더라고요. 요거 두 개 여러분 8,000원이에요. 아, 그럼 두 개 사야지. 일단 머지는 가성비가 진짜 끝내주는 것 같아. 오, 부드러워요. 근데 왜 이렇게 겉돌지? 잠깐만. 약간 내 피부에서 왜 이렇게 스미지 않고 겉도는 느낌이 돌지? 아, 그래도 아이라인 일단 그려보도록 할게요. 아, 색깔 예쁘다. 너무 촉촉하고 잘 그려져. 라인도 쉽게 그려져. 어머, 이거 색깔 너무 예쁜데? 웬일이야? 와, 브러쉬가 부드럽고 촉촉해서 라인을 그릴 때 어려움이 전혀 없었고요. 딱 내 눈에 잘 어울리는 그런 브라운 컬러인 것 같아요. 내 눈이 답답해 보이지 않으면서도 확실하게 라인을 딱 그어주는 내 피부톤에 되게 잘 어울리는 브라운 컬러인 것 같아요. 그죠? <gasps> 여러분 덕분에 인생템 하나 얻어갑니다. 감사해요. 자, 그리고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요 눈썹 펜슬로 제가 가끔 여기도 그린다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원래 아이브로우 펜슬로 피부에 막 그리려고 하면은 되게 뻑뻑해서 잘 안 그려지고 피부 되게 자극될 때 있잖아요. 근데 얘는 부드럽게 잘 그려지는 느낌이에요. 마스카라는 여러분 이거 짬이템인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와, 메이블린 뉴욕 콜로썰 블랙입니다. 원래 가격은 15,000원인데 쿠팡에서는 7,670원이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 나는 쟁여놨던 콜로썰이 있었던 거야. 그래가지고 오늘 제가 가지고 있던 템입니다. 그래도 새거 꺼내가지고 왔지. 콜로썰은 두 마리면 입 아프지 않나? 오, 짜잔. 이 콜로썰은 자연스럽게 풍성해지는 느낌이라서 제가 굉장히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너무 콜로썰만 쓰는 것 같으니까 이제 다른 것도 좀 쓰고 있기는 한데, 아, 콜로썰은 명불허전 짬이템. 그런데다가 쿠팡에서 지금 7,000원대잖아요. 이거는 쿠팡에서 안 살 이유가 없다. 이 콜로썰을 바르는 순간 윤짬이의 속눈썹과 짜신감은 함께 올라갑니다. 좋아요, 좋아요. 우와, 우와. 확실히 나는 콜로썰을 발랐을 때 아이래쉬를 제일 안 붙였었던 것 같아요. 안 붙여도 붙인 것 같이 풍성하게 발리니까. 그 다음에 아까 확장해놨던 라인을 따라서 속눈썹을 그려줄 겁니다. 속눈썹 비어있는 데를 군데군데 발라주는 겁니다. 좋아. 아주 화려해. 콜로썰은 제일 잘 팔려서 마땅하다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쉐딩은 역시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아니 근데 한 가지 의외였던 거는 나는 그 붉은기 싹 빠진 모던 컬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모던이 1등이 아닌 게 조금 의외긴 했어요. 얘는 클래식 컬러고요. 원래 가격 31,000원이라고 하는데 저는 11,950원에 구매를 하였습니다. 61%. 홀롤롤로 홀롤롤로 홀롤롤로. 아자라잔. 아마 여러분이 유튜브에서 가장 많이 보셨을 쉐딩이 아닐까. 옛날에는 얘도 되게 붉은기가 없다고 좋아했었던 것 같은데 확실히 모던이 나오고 나서는 모던 쪽으로만 손이 갔었던 것 같아요, 저는. 와, 이 듀얼 브러쉬 참 잘 만들었다. 항상 저는 쉐딩에 따라오는 브러쉬 하면은 이 넓적하고 큰 애 있잖아요. 얘밖에 못 봤던 것 같은데 그래, 콧대가 제일 중요하지. 투쿨포스쿨이 확실히 쉐딩 명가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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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진짜 이 투쿨 쉐딩은 우리 모두의 파우치에 하나쯤은 들어있었던 우리의 첫사랑과도 같은 그런 쉐딩 아닌가요, 여러분? 맞지, 맞지, 첫사랑이지. 와, 세상 이렇게 진했나 싶다. 확실히 쉐딩하는 맛이 나는구먼. 코를 너무 세게 했나? 한 5kg는 빠져 보이네, 그죠? 투쿨 쉐딩 플러스 듀얼 브러쉬 세트. 국민 첫사랑 쉐딩인데다가 이 듀얼 브러쉬가 나는 정말 야무지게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거기다 가격 11,000원대죠. 다음날 바로 오죠? 1등을 안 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요 세트를 보고서 느낀 건데 확실히 야무지게 꿀구매하시는 분들이 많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쿠팡에서 제일 잘 팔리는 블러셔는 롬앤 베러댄 치크 블루베리 칩. 이거 원래 12,000원인데 여러분 6,800원에 구매를 하였습니다. 이야, 곱다 고와. 와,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됐어 됐어. 아니 나는 약간 보랏빛 돌거나 너무 쿨한 느낌일까봐 좀 걱정을 했거든요. 아무래도 이게 지금 색조합을 제가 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과 쿠팡 신이 점지해주신 그런 색조합인데 차분한 핑크, 뮬리 핑크 같은 느낌으로 제 피부에서는 발색이 되고 있어요. 아, 잘 어울린다, 눈화장이랑. 부드럽고 발색 은은하니 예쁘고 안 살 이유가 없네요. 좋아요. 발색이 은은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코나 턱을 터치했을 때도 팍 치고 올라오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은은하게 올라오니까. 어때요, 여러분? 괜찮은가요? 생각했던 것보다 저한테도 잘 어울리고 지금 하고 있는 눈화장이랑도 매치가 잘 되는 것 같아서 매우 만족스럽네요. 역시 여러분의 안목은 틀리지 않았어. 아, 그리고 다음으로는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되고 싶은 하이라이터! 짜잔! 클리오 프리즘 하이라이터 01 골드 쉬어입니다. 골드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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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laughs> 고급지죠, 여러분? 좋아요, 좋아요. 원래 가격이 23,000원인데 9,410원에 구매했습니다. 딱히 밑발색이 텁텁하지 않고요. 튀지도 않고요. 그냥 은은하게 하이라이터가 반짝이는 느낌.
막 골드빛이 되게 뜨거운 태양 아래 강렬하게 반짝이는 골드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은은하게 피부에 광도는 느낌으로 발리는 것 같아서 요거 9,000원대에 샀으면 정말 잘 샀다. 그리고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제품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와, 에뛰드의 독주다. 에뛰드 픽싱 틴트 05 미드나잇 모브. 원래 이 제품 12,000원이라고 하는데요. 6,520원에 구매를 하였습니다. 확실히 좀 세일 많이 하는 제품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네요. 펴바르니까 되게 예쁘죠? 아, 되게 차분한 컬러고 발랐을 때 느낌이 촉촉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근데 마른 다음에는 음마음마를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각질이 일어나려고 해요. 아유, 오늘 애교살을 까먹었네. 입술 덕분에 생각난 애교살. 와! 눈색이랑 아주 그냥 찰떡인데? 일단 컬러가 굉장히 요즘스럽고 촉촉하게 발리기 때문에 픽싱 틴트지만 바르기가 어렵지 않았습니다. 묻어나는지도 한번 볼게요. 오! 입술 안쪽에 촉촉한 부분은 조금 묻어나오긴 했는데 와, 거의 묻어남이 없죠. 역시 여러분이 사는 걸 따라 사면 아, 이렇게 낭패가 없구나. 와! 아니, 이렇게 색깔도 요즘 감성인데다가 찍혀나지도 않고 6,000원대인데 잘 팔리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아까 오프닝에서도 말씀을 드린 대로 3CE에서 우리 짜식분들께 선물을 드리고 싶다고 저한테 연락을 주신 거예요. 아니, 우리 짜식분들 선물을 주신다는데 제가 마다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얼른 물어가지고 왔습니다. 이번에 우리 3CE에서 준비해주신 선물은 짜잔! 연말을 힙하게 물들여줄 신상 립 세트 3CE Deep Under More Deep Lip Color 키트를 무려 30 자식분들께 쏩니다! <laughs> 참고로 저는 3CE로부터 우리 짬이의 식구분들을 위한 선물만을 제공받았을 뿐 그 어떤 금전적 대가도 받지 않았다는 거, 유료 광고가 아니라는 점 오해 없으시길 부탁드려요. 금전 주시면 받죠? <laughs> 자, 그래서 이벤트 참여 방법은요. 물론 우리 짬이의 식구분들을 위한 이벤트니까 윤짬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우리 짬이의 식구분들만 신청 가능하시고요. 오늘부터 일주일간 영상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시고 남겨주신 댓글을 캡처하셔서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이벤트 신청 구글폼 링크를 통해서 인증해주시면 됩니다. 짧더라도 영상과 관련된 코멘트를 남겨주시면 당첨 확률이 올라가겠죠. 당첨자 발표는 12월 30일 목요일 중에 저희 담당자분께서 당첨되신 분들께만 직접 연락을 드린다고 합니다. 우리가 너무 좋아하는 3CE니까요. 여러분 모쪼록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많관부! 그리고 3CE 관계자분들께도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3CE 사랑해요.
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쿠팡에서 제일 잘 팔리는 화장품들로만 풀 메이크업을 해보았는데요. 역시는 역시나 잘 팔리는 데는 이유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드는 시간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전부 다 마음에 쏙 들었다라고 하기는 조금 그렇지만 대부분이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품들이었던 것 같고요. 또 그 와중에 재구매하고 싶은 인생템까지 건져가는 그런 유익한 시간이 아니었나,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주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오늘 사용해본 제품들 중에 딱 하나만 꼽아보자면 여러분, 뭐지? 뭐지? <laughs> 아이고, 윤부장님. 바로 이 머지의 아이라이너였습니다. 축하합니다. 너 내 동료가 되라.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모쪼록 따뜻하고 즐거운 연말 보내시길 바래요. 자, 그럼 오늘의 윤짬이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빠이염!